십 위는 클라라 모델 겸 배우 약 팔십일억 원. 신혼집을 보유한 사업가 사무엘 황과 결혼하였습니다. 구 위는 수현 어벤져스 영화배우 약 구십일억 원. 투자 유치기업 위워크 대표 차민근과 결혼하였습니다. 팔 위는 홍진경 방송인 자산 규모 약 백팔십구억 원. 재단 이사 집안의 아들 김정호와 결혼하였습니다. 칠 위는 박신양 배우 연 매출액 약 오백칠억 원 집안의 딸 백혜진과 결혼하였습니다. 육 위는 조수애 아나운서 연 매출 약 백삼십억 원. 두산가 재벌 사 세 박서원과 결혼하였습니다. 오 위는 소유진 배우 연 매출액 약 일오백억 원 회사 대표 백종원과 결혼하였습니다. 사 위는 박찬호 전 메이저리거 시가총액 약 사영억 원의 제일동포 부동산 대표 집안의 딸 박리혜와 결혼하였습니다. 삼 위는 전지현 배우 알파자산운용 대표 최준혁과 결혼하였습니다. 이 위는 이혜영 가수 국내 대표 사모펀드 엠비케이 창립 멤버.